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한인제일연합감리교회 조선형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육 장 이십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지요. 그들이 두루마리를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 두고 뜰에 들어가 왕께 나아가서 이 모든 말을 왕의 귀에 아뢰니 왕이 여후디를 보내어 두루마리를 가져오게 하매 여후디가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서 가져다가 왕과 왕의 곁에 선 모든 고관의 귀에 낭독하니 그때는 아홉째 달이라 왕이 겨울 궁전에 앉았고 그 앞에는 불 피운 화로가 있더라. 여후디가 서너 쪽을 낭독하면 왕이 면도칼로 그것을 연하여 베어 화로불에 던져서 두루마리를 모두 태웠더라. 왕과 그의 신하들이 이 모든 말을 듣고도 두려워하거나 자기들의 옷을 찢지 아니하였고 엘라단과 들라야와 그마랴가 왕과 왕께 두루마리를 불사르지 말도록 아뢰어도 왕이 듣지 아니하였으며 왕이 왕의 아들 여라므엘과 아리스엘의 아들 스라야와 압디엘의 아들 셀레먀에게 명령하여 서기관 바룩과 선지자 예레미야를 잡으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그들을 숨기셨더라. 왕이 두루마리와 바룩이 예레미야 입을 통해 기록한 말씀을 불사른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다시 다른 두루마리를 가지고 유다의 여호야김 왕이 불사른 첫 두루마리의 모든 말을 기록하고 또 유다의 여호야김 왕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 두루마리를 불사르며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바벨론의 왕이 반드시 와서 이 땅을 멸하고 사람과 짐승을 이 땅에서 없어지게 하리라 하는 말을 이 두루마리에 기록하였느냐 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 여호와께서 유다의 왕 여호야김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에게 다윗의 왕위에 앉을 자가 없게 될 것이요 그의 시체는 버림을 당하여 낮에는 더위 밤에는 추위를 당하리라. 또 내가 그와 그의 자손과 신하들을 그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할 것이라. 내가 일찍이 그들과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에게 그 모든 재난을 내리리라 선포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고관들은 그 두루마리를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 보관하여 두었는데 고관들은 왕궁의 뜰로 들어가서 왕에게 그 모든 말을 전합니다. 전하는 말을 들은 왕은 여후디를 보내어 그 두루마리를 가져오게 했고 여후디가 왕과 왕의 곁에 서 있는 모든 고관들 앞에서 그 두루마리에 적힌 말씀을 낭독해 주었다고 했습니다. 그때는 왕이 겨울 별관에 있었고 또 왕 앞에는 불 피운 난로가 있었죠.
여후디가 왕 앞에서 그 두루마리를 서너 페이지씩 읽어 나갈 때마다 왕은 눈물을 흘리며 마땅히 회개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왕은 말씀을 듣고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주변에 있던 고관들도 마찬가지였죠. 옷을 찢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왕은 읽은 부분을 서기관의 칼로 잘라서 난로에 던져 넣었다 했습니다. 이렇게 온 두루마리를 다 난로불에 찢어서 태워버린 거죠. 보란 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겼습니다. 왕과 그의 신하들 모두가 이 말씀을 다 듣고서도 두려워하지도 않고 슬퍼하지도 않고 옷을 찢지도 않았죠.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찢었습니다. 엘라단과 들라야와 그마야가 왕에게 그 두루마리를 태우지 말도록 간청했지만 왕은 그들의 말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불에 태웠습니다. 그는 자신이 잘하고 있다고 생각했죠. 자신들의 죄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했습니다. 오히려 그는 예레미야가 부정적인 말로, 부정타는 말로 무고한 자신을 괴롭힌다고 생각했죠. 그 말씀만 없으면 자신은 안전하고 평안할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마음, 말씀을 제거해버리기로 한 거죠. 왕은 말씀을 불태울 때문, 아, 불태울 뿐만이 아니라 예레미야까지 잡아서 죽이려고 했지만 주님께서 그들을 안전하게 숨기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명하셔서 불태운 그 두루마리의 내용을 다시 적게 하셨고 여호야김이 얼마나 처참한 최후를 맞게 될지를 경고하십니다. 자기 의로움이 생기고 마음이 높아져 교만하게 되면 가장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게 됩니다. 그리고 귀 기울여 듣지 않으려 하고 순종할 마음이 없죠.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려 하기보다 말씀을 내 뜻에 맞추어 보고 맞지 않으면 말씀을 생각 속에서 지워버리려 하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며 삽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울 왕도 어느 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도 순종할 마음이 없었습니다. 자신의 생각을 먼저 앞세우며 교만해졌죠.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긴 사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사울도 순종하지 않으므로 말씀을 버렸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아침 찾아가는 새벽 기도로 참여하고 있는데요. 기도란 무엇일까요? 기도라는 단어의 히브리어 어원을 보면 두 가지가 있, 있습니다. 하나는 묻는다라는 뜻이고 또 하나는 무릎 꿇어 엎드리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기도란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엎드려 그 뜻을 묻는 것이라고 할 수 있죠.
여호야김 왕은 말씀을 듣고서 하나님께 겸손히 무릎 꿇고 그 뜻을 물어야 했습니다. 그저 자신의 생각과 맞지 않으니 말씀을 태워버리고 말씀을 버렸던 겁니다. 오히려 그 말씀이 자신을 괴롭게 한다며 그 말씀을 전한 예레미야까지 죽이려고 했죠. 오늘 우리도 말씀을 듣고 읽은 후에는 겸손히 마음의 무릎을 꿇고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뜻을 묻고 주님의 마음을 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뜻을 헤아려 우리 안에 있는 합당치 못한 마음을 제거하고 불순종하려는 마음을 버리고 주님께 돌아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살 길이고 생명길이기 때문이죠. 오늘도 이 말씀을 따라 난 생명길로만 다니시는 지혜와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저희 안에 여호야김처럼 높아진 마음으로 내 뜻에 맞지 않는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고 업신여기려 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 교만으로부터 지켜주옵소서. 저희의 높아진 마음들을 불태워 주시고 제거해 주심으로 주님 앞에서 다시 온전히 살게 되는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말씀과 동행하며 은혜 화이팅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